안녕하세요. 김고수입니다.
<laughs> 잠깐만, 이거 나 열차했어.
어.
<laughs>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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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얼굴 밝혀도 괜찮아?
잠깐만.
아씨, 이게, 아, 더러워.
오케이, 준비 완료.
<laughs> 더 못생겨졌어.
아유.
오늘은 지압 밟기. <laughs> 우리 한 번, 한 번 더 했는데, 한 번 더 해야 돼.
미친놈아. 그러니까 그냥 한 명씩 찍기.
어.
자, 너 먼저 가.
아이씨.
너 먼저 가. 아이, 이거 진짜.
너도 해야 된다.
아, 그럼 나 먼저 할게.
그래? 얘는 달려가요, 계속.
아, 아, 안 달려갈 거야, 이번엔.
아, 그래. 시작. 자, 얘 맨발이야, 맨, 맨발, 맨발.
하! 내 외모 체크.
자, 가자.
아! 개 아파, 이거.
어휴, 난 하나, 하나도 안 아픈데.
아, 아,
난 하나도 안 아픈데. 얘 겁나 아픈데. 자, 여기, 여기로 가야 돼.
이게 그, 어떻게.
봐봐. 여기 통나무 다리죠.
오, 아,
이, 여기로 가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그,
그, 극악이야, 여기. 자, 너를 계속 찍어줄게. 아유. 불쌍해요, 양말. 아우. 오! 아야.
개 아파.
여기에서 통나무 밟아.
야! 아이씨. 동윤아.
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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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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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동윤아. 살려줘.
어쩌라고요. 내 알 바 아니에요.
저, 나 지금 들어보자.
근데 있잖아요. 저도 해야 돼요. <laughs>
아, 진짜 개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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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검은색 밟아, 발, 밟으면 성공이야.
와.
아, 빨리 한 걸음이잖아. 오케이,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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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간다.
나와, 내가 너 찍을 거야.
그래. 그래.
내놔, 넌 죽었어.
자.
<laughs> 넌 그냥 대졌어.
자, 간다. 겁나 빨리 간다.
어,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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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뭐야? 표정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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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표 뭐야, 뭐야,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노잼같이. <laughs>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끝.
노잼이다. 야, 이거 강물에 빠뜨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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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아. 야.
예, 강변이거든요. 또 여러분 던질게요.
야.
하나, 둘, 셋.
야, 야, 야. 던지면 너, 너, 너,
아, 진짜 여러분, 진짜, 진짜 던질게요. 진짜 하나, 둘, 셋.
너 형무소 가는 거야.